안녕하세요. 택시 기사님이 여기로 조금만 올라가면은 도착한다고 했는데 지도 찾아보니까 한 십오 분 걸어야 되더라고요. 심지어 오르막길이야. 아니, <laughs> 아니, 한 이 분만 걸으면 있을 것 같이 말씀을 하셨는데. 아, 그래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니, 끝도 없는 오르막길인데? 와, 이거 맞아? 진짜 내가 어제 하체 운동 안 했으면 여기 못 올라왔다. 내가 진짜 지금 대둔근이 발달해서 올라가지 아니었으면 여기 어림도 없어. 아, 각이 한 오십 도는 될 듯. 오십 도는 될 것 같아요. 아니, 가깝다며. <laughs> 가깝다며. 무슨 산을, 무슨 산을 넘어가야 되나 본데? 아, 또 뭐야. 아니, 길이 없잖아. 여기 어디야? 아니, 지금 시간이, 시간이 몇 시야? 십 분, 십 분 남았는데 웬 산에 올라왔어요. 그래도 유민상 본방 보면서 편하게 가려고 했는데 지금 스팸하고 밥하고 구워 드시고 계시던데 부럽다. 저 오늘 공복에 지금 요, 요거 망고 바나나 blended 하나 먹고 가고 있는데 그 스팸 구워 드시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지각할 것 같아. 아, 여기 어디야 도대체. 일단 빨리 가볼게요. 빨리. 뭐지? 도착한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아, 제니퍼 피디님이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네요. <laughs> 그 부산에서 사왔어요.
제가 왜 노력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드세요.
처음에 보이잖아요.
감사합니다.
햄을 크기를 맞춰 잘라야죠.
킬리아 킴변은 유민상.
음. 원래 이렇게 두꺼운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이 예쁜 거를 신부님 들고 뚱뚱한 걸 하나.
법률 형수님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몸에 좋은 거 드려서 죄송합니다.
망자추. 아,
아망추. 아망추. 아망추는 근데 진짜 맛있었어. 무슨 소리야?
채널에 주소를 생각 중이신가요?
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늘 그럴싸해.
안녕하세요. 와, 회식 최고예요.
아, 회식, 회식.
아, 회식 너무 좋다.
아니, 우리도 찍어. 아니, 우리도 영상 쓴다니까.
아, 이게 맛있지. 건배.
건배. 사장님 가고, 먹고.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저, 저 알바생이에요.
아이고, 김현이 고생했어요. 너 매우 매콤한 거 좋아하지?
아유, 좋다.
아이, 이거 케어레즈.
괜찮아, 괜찮아. 김현이 고생했습니다.
어느 쪽 가야 돼?
한 번씩, 한 번씩. 아, 이쪽도. 다리가 세 개라 편하게 드셔도 돼요.
오이? 진짜요? 다리 드세요.
어, 근데 다리 여기서 먹어. 난 퍽퍽살 좋아해.
저도 퍽퍽살 좋아해서 다리 드세요.
몰라.
진짜요? 진짜 맞아요?
민상이 형이랑 이뤄질 수 없네요.
퍽퍽살이야?
이러실 수가 없다.
아, 되게 아쉽다.
진짜 치명적이다.
부부싸움 이혼 성립합니까? 퍽퍽살. 와이프가 제 퍽퍽살 통해서 못 살겠습니다.
아니 근데 안 하는데 나는 자꾸 왔대.
하나.
어? 아닌데.
또 끊는데 뭘 계속.
하나.
이러면서 또 나 안 똑똑하다고 하고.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아이.
빠지잖아.
아 이거
빠지잖아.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됐다. 오! 됐다.
아, 피디는 내일 그 슬기로운 생활이라는 책을 구해와. 거기에 보면 우리가 지렛대 원리라는 초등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배울 수 있거든.
아...
거기서부터 다시 가자.
전 다, 다 좋아요. 뭐든 빨리 나오는 거.
빨리 나오는 거.
아, 빨리 나오는 거.
그러면 모든 검색 이런 거 아닐까? 예능 예능.
얘는?
어? 얘는?
마무리 마무리. 조심히 오늘 김현희 덕분에.
킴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유민상!
아이고, 여러분 잘 먹고, 예, 오늘 생일 축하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예, 가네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Happy New Year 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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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 성불하시고.
어, 네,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어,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감사해요. 작가님, 피디님. 네. 네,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어, 심야 버스를 타려고 고터에 왔습니다. <laughs> 아니, 회식이 너무 재밌더라고. 한 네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꿀잠 자려고. 아니, 근데 수지 피디님 라이브 하시던데 이 차 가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부럽다. 재밌겠다.